스티브네. 스티브 상대로 머덕 상성 좋은 편이야. 나쁘지 않아. 상단 회피 기술 좀 잘 쓰고 서로 이상한 심리전에 안 말리면 내가 살짝 유리하다고 생각해. 상성상. 오케이. 상성상 유리한 거 이용해서 약간 좀 괴롭혀줘야 돼. 막 이런 거 쓰고 이런 거 또 쓰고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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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. 상성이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내 주력기 몇 개를 잘 깔면 상대 입장에서 대처가 약간 안 돼서. 그래서 데스 안 받아주는 거야. 지금 동계급이고 서로 실력도 비슷한데 왜 상대가 안 해주냐면은 내 캐릭이 너무 유리해, 제 상대는. 그래서 중단. 와! <laughs> 뭐야 이게. <laughs> 멋있네. 오케이. 와, 뭐, 야, 회피기 왜 이렇게 잘 쓰냐. 야, 이 친구 게임 존나 멋있게 한다. 와, 개멋있어. 아. <laughs> 아니, 낭만 있어. 아니, 막 피하면서 막 때리는 거 <laughs> 존나 멋있게 한다. 오케이, 아프게 때려주자. 오케이, 잡아주고. 빠세. 처음 이겼을 때는 똑같이 하면 돼요. 똑같이. 그러니까 이게 스티브를 사-, 상-, 상대하는 법 자체는 기본적으로 그거거든요. 상대가 결국은, 결국은 상단에 많이 쓰기 때문에 개싸움으로 약간 이끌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스티브 자체가 그거를, 그거를 약간 상단 회피가 달린 기술들이라든지 이런 걸로 파괴를 좀 해주고 끊어줄, 개싸움 끊어주는 것들도 끊어주고 이것만 하면 내가 이길 수 있어요. 오케이, 숙였죠. 이 knee sling 의식해가지고 숙여버렸어. 아직, 아직 안 썼는데 의식하고 있어요 지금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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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지금 죽어라. 지금 거의 정강이 부셔버릴 정도로 하단에 갈기고 있는데 그것만 해줘도 스티브 입장에서는 굉장히 치명적이에요. 아, 퀵 훅 잘 들어갔다. 이거 타이밍이 잘 떨어졌어. 카운터 플레이가 좋네. 아, 이거 진짜 아프게 맞겠다. 와, 콤보 나이스. 와, 와, 이건 상대가 개잘했다 이거.
좀 쳐맞을 수도 있었어. 오케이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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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, 톡, 톡. 얼씨구. 끊어주고, 끊어주고. 오케이. 거리 적당히 벌려주고. 오케이. <laughs> 뻔했어, 너무. 상대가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. 상대 존나 잘해, 솔직히 말해서. 존나 잘하는데 상성이 너무 안 좋아. 세상에는, 세상엔 살다 보면 그런 게 있어. 실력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있어. 그냥, 그냥 안 되는 게 있어. 어, 아! 뛰어오면 죽였는데! 아! 실수했다. 끝났다. 등급. 디바인 룰러로 승진. 역시 머덕이 시원시원하고 마음에 들긴 해.